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명시가 개청 사십 주년을 맞아 오늘 오전 시청 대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시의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은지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박승원 광명시장은 원광명마을에서 부천시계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광명 서울고속도로를 지하화하기로 국토교통부와 최종 합의했다며 이천이십사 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평양을 가장 빠르게 연결하는 남북 경제협력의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 구월 학온역 공사가 시작되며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국토부에서 일방적으로 추진 중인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계획을 반대한다며 광명시민의 의사가 반영되도록 합의를 이끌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심 속 공원 조성 사업에 관해서는 시민들이 즐겨 찾는 안양천과 목감천, 도덕산과 구름산 등의 시민공원을 조성하겠다며 시민운동장 지하에 추진 중인 대규모 공영주차장과 생활문화센터 등의 조성사업이 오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께 완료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케이비피에스 이은지였습니다.